안녕하세요. 성남시의회 홍보팀 김윤입니다. 이번에는 도시건설위원회 고병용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알려주실 성남시 공공건축물 지하공간 활성화 조례는 어떤 내용인가요?
오늘 말씀드릴 조례는 성남시의 한정된 토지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공공건축물의 지하 공간을 적극 활용하는 방안을 마련하기 위해 발의되었습니다. 공공건축물의 지하를 주차 공간은 물론 다양한 주민 편의시설로 조성하고 지상 공간을 미래 세대가 사용할 수 있게 하려는 것이 이 조례의 목적입니다.
본 조례를 추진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이번 조례는 성남시 공공건축물의 지하 공간을 최소 3층 이상으로 설계해 제한된 토지 자원의 한계를 극복하고 주차 문제를 완화하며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확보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 조례가 적용되는 공공건축물은 성남시 본청, 구청, 행정복지센터 등 주요 건물로 지하 공간의 활용을 통해 도심의 혼잡을 줄이고 공공시설의 접근성을 높여 주민들의 생활 편의성을 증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하 공간을 충분히 활용하여 지상층은 우리의 미래 세대가 사용할 수 있게 하자는 것이 이 조례의 핵심 목표가 있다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 조례의 기대 효과엔 어떤 것이 있나요?
네, 이 조례가 시행되면 성남시는 유한한 토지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여 공공건축물의 지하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주차 공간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시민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나아가 도심 혼잡을 줄이고 공공시설 이용 환경을 개선하여 시민 생활의 편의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시민분들께 마무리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존경하는 성남시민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성남시 공공건축물 지하공간 활성화 조례는 성남시의 부족한 토지 자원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시민들이 더 나은 공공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마련된 조례입니다. 지하 공간을 최대한 활용하여 지상층은 향후 필요에 따라서 증축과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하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시민 생활의 편의성을 높이고 성남시의 발전을 가속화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앞으로도 시민 여러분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남시의회.
성남시의회 의원들은 시민들의 삶을 꼼꼼하고 세심하게 살펴서 시민의 생활에 꼭 필요한 조례를 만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조례를 알려드리고 시민분들과 소통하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신 고병용 의원님, 그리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5시에 만나요. 3분 전에 둘이서 만나요. 3분 전에 살짝 쿵태 성남시의 3분 전에 생생한 조례 이야기 모두.